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성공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방법으로 성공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도 모세처럼 시내산에 올라가야 합니다. 우리에게는 시내산이 과연 어디입니까? 예배입니다. 하나님은 이 예배를 통하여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제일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음성이 나에게 들려지도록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얼마나 집중하느냐가 너무나도 중요한 겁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들을 때마다 성령님이 역사하시는 것이죠. 이 말씀을 듣고 나의 삶에 적용을 해야 되죠. 하나님이 오늘 이렇게 말씀하셨으니 하나님의 뜻대로 나도 좀 더 노력하고 애쓰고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한 가지 일을 내가 감당하겠노라고 다짐하고 결단하고 그 삶의 모습 속에서 실천하는 것을 오늘 하나님께서는 원하고 바라고 계시다는 말씀입니다.